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천공항이고 오늘 후쿠오카 갑니다. 지금 비행기 타러 가볼게요. 후쿠오카에 도착을 했고 호텔에 짐 맡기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짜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완전 가을 날씨.
연.
우리 거 아니지 않아?
어, 우리. 자, 얼른 뒤집어.
음, 음, 맛있어. 완전 부드러워.
뭐하고 계신가요?
아니 원래 가려던 카페가 교통이 너무 안 좋아서 카페 알아보고 있어. 딱히 예쁜 데가 없는 것 같아.
연우가 예뻐서 괜찮아.
결국 택시를 타고 오오리 공원으로 가고 있어요. 짜잔. 여기에요. 제가 오려고 했던 카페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외관이? 너무 예쁘다.
먹어볼까? 어, 괜찮아?
여기 트리도 있어요. 나 이렇게 영상 찍어볼게. 여러분 카페에서 크림 브륄레 사랑 크림 브륄레를 꼭 드세요.
크림 블렐레?
맛있었지 크림 브륄레.
어.
어 강아지 귀여워. 텐진역 가서 쇼핑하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 오, 여러분 이거 아세요? 저 이거 한번 찍어보려고요. 만 원이네.
뭐야, 표정 뭐야? <laughs>
오, 어머 개웃긴데?
어, 귀여운, 잘 나왔네?
그래? 아, 나름 괜찮네.
잘 나오네, 이쁘네. 이쁘네.
아, 개웃겨. 이게 만 원? 쇼핑을 해보겠습니다.
나는?
진짜 귀여워.
해?
나 어떤 거 같아?
귀여워. 따뜻해 보여.
그냥 이렇게 올리는 거.
스키장가 혹시?
이렇게 하면 되잖아. 잘 그걸로 가자.
좋아.
들어있는 거.
넌 뭐 최애?
나 이거.
너 그거? 나는 나 이거 아니 이거.
나 먼저 할게.
어. 아! 노랑이다.
어?
어?
새우튀김 같아.
눈물도 있어요. 그 뒤에가 진짜 귀여워. 뿅.
모르겠어.
어? 응.
맛있어?
응. 저희 체인은 진짜?
와, 야광이래. 어.
이거 어디 써 있어?
와, 이거 너무 좋다.
어?
몰랐어?
너가 갖고 싶은 거.
어, 나 그거 줘.
그래. 너무 귀엽다. 퀄리티 너무 좋아요. 와, 이거는 여 가운데 야광이야. 헐. 헐, 몬치치다.
와, 귀여워.
아, 나 이 노란색 싫은데. 얘도 몬치치래. 얘 뭐가 몬치치지?
이것도 뭔지 참.
어? <laughs> 아니, 이거 뭐임? 너무 변태 아저씨 같은데?
느낌이 너무 좋아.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뭐야?
아, 하겠다.
음. 근데 무슨 소리야, 저게?
야. 에?
너무 귀여운데? 아니, 나 이 핀 갖고 싶어. 귀엽지 않아? 얼마게?
이만 원.
아니야, 칠천칠백 원이야.
오호. 어?
너무 비싸.
사줄게, 골라.
뭐하지?
닮은 건 이거야.
뭐?
어?
근데 얘가 더 예쁘잖아.
어, 그 예쁘지.
나 예쁜 애 할래.
그래. 카페 가고 토끼 그거 먹고.
어, 예쁘다. 안녕하세요. <laughs> 캐널시티 가는 중. 저 진짜 배부르거든요? 근데 임종현이 꼭 이걸 먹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분위기가 진짜 좋아요. 음, 더러.
じゃあ、すぐ定食豚肉とめ味です。
아.
します。
음, 음.
느끼함이 없어. 되게 매워.
괜찮은데?
그래?
<laughs> 너무 약한데?
어? 귀엽죠? 몬치치 동전 지갑. 나 무조건 이 빨간 애. 아, 어!
오! 내가 뽑아줄게.
어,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
이거는 뒤쪽을 들어서 어.
들어? 제발. 오!
아, 뽑았다, 뽑았어.
장난 아니야?
아, 기다려봐.
내가 할게. 제발, 몬치치 지갑 뽑아줘.
아, 이상해.
아니, 야, 내가 할게.
이 새끼, 이거 돌아가. <laughs> 여기.
야, 내가 할게. 잡아. 됐다.
잘하네.
됐다!
<laughs> 와, 대박.
어때요? 어, 너무 귀여워.
와, 자, 이제.
일본에서 제 첫 몬치치예요. 크레페 먹으러 왔어요. 이거 먹을까? 스트로베리 바나나?
음, 맛있겠다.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저희 숙소에 왔고요. 짐을 다 풀고 정리를 했습니다. 내일은 유후인 투어를 가거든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돈키호테를 갔다가 잘 예정입니다. 너무 피곤해요. 안녕. 오늘 아웃핏 체크. 목도리에 롱패딩에 이런 스트라이프 니트 입어줬고요. 레이어드 해줬고요. 가방도 유니클로. 안녕. 후쿠오카의 찐 아침입니다. 지금 몇 시죠?
찐 아침 뭐야? <laughs>
일곱 시 삼십사 분이고요. 저희는 유후인 투어를 예약해서 하카타역으로 가고 있어요. 찡찡 부었어. 저희 오늘 오오티디의 포인트는 그린. <laughs> 일본 아침은 다들 출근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평일이거든요. 와.
어, 잘, 잘 어울린다, 완전.
여기가 일본 소도시 마을이라고 하는데,
칠십 년 전통 가라아게? 맛있어?
음, 음, 바삭바삭하진 않은데?
맛있어? 달, 아, 그래?
근데 양념이 맛있다.
그러니까 뭐 양념돼 있다.
음, 맛있어. 골라 먹고 싶어. 물이 유명하거든요? 다가?
이거 마시면 돼?
근데 진짜 맑아요. 확실히 쇼핑할 때는 없는데 너무 아늑하고 너무 좋고 너무 조용해요. 너무 좋아요.
크래피 먹을까?
응, 크레페. 제가 크레페 좋아하거든요.
맛있어?
진짜 많았었잖아.
만화 같아. 맞아.
잠깐만. 아, 술이 아니라.
응. 하이.
네, 유인 하차 와주시고.
요구르트까지 샀습니다.
예.
날씨 너무 좋아. 먹어볼게요.
맛있어?
음, 음.
똥 자르륵 나올 것 같아?
응. 요플레 먹는 기분이야. 맛있다. 똥, 똥 잘 나왔으면 좋겠어.
몇 명 여기? 세 명. 전체 오십. 또 여기 몇 명?
두
두
분명히.
명이요.
명. 또 여기 한 명.
감사합니다.
또 몇 명?
와. 근데 색깔이 이래? 그치?
많이 뜨거워?
어, 뜨거워. 못 담그겠어.
뭔가 매끈매끈해.
뭐가 달라?
어, 찍어놨어.
와, 너무 멋있다.
가자. 응.
여기 이렇게 지도 보면서 다니고 있거든요. 저희의 목표가 있는데 저희의 목표는 여기 끝에 몬치치 샵이거든요. 끝까지 갔다가 몬치치를 보고 돌아오는 노선으로 할 거예요. 귀엽지? 드디어 몬치치. 진짜 개 많아요, 몬치치. 와. 쿠로미 몬치치. 마늘 몬치치. 얘는 뭐지?
오, 귀여워.
와.
<laughs> 이것 봐.
<laughs> 어, 탐난다. <laughs> 어머, 귀여워.
어.
얘가 귀엽긴 한데 이게 안 꽂아져요. 유니크하지 않아? 그치? 망토도 두르고 있고 얘는 이것도 된다고.
근데 금방 질릴 것 같아. 그래서 무난하게 뭔가 검정 색깔?
진짜? 아, 검정은 진짜 아니에요.
아, 그래?
저의 몬치치를 입양했습니다.
첫 인형 키링?
어,
귀여워.
우와. 맛있어. 음, 향도 엄청나고 바삭바삭해.
음. 아, 도장.
무슨 맛이야? 음.
특이한 맛. <laughs>
찐 일본 고로케인가?
그러니까.
진하다.
찐 카레. 음,
맛있어?
맛있어.
<laughs>
음, 음, 음. 어떡해?
아이고.
아, 장난 아니다. 어, 너 잘한다. 찾았다. 가, 투어 갔던 것 중에 어디가 제일 좋아?
다 너무 좋은데 히타랑 가마도.
응. 응. 가마도? 어! 난 솔직히 유후인만 기대했거든?
어.
근데 히타가 엄청 좋았어.
그치?
근데 히타 코스가 많이 없단 말이야.
어.
그래서 사람들이 히타 코스를 꼭 갔으면 좋겠어. 히타는 너무 조용하고 너무 한적하고 너무 좋아요. 아무튼 히타 꼭 가시길 추천합니다.
걸린.
아예 못 나가는 상태가 돼버려가지고 뭐 불도 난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대략 한 시간 정도가 조금 늦어졌어요. 예.
이제야 내렸거든요. 원래 여섯 시 십 분 도착이었는데 일곱 시 십 분에 내렸어요.
우리 한 시간.
음... 숙소에서 짐 두고 나왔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저희 키와미야 함바그 먹으러 갈 거예요. 날씨가 하나도 안 추워가지고 그냥 완전 가을 한국 날씨? 음, 완전 녹아버리는데? 진짜.
최고.
자기야!
왜?
너무 심해. 나 방구 냄새.
뭐가?
방구 냄새 너무 심해. 근데 진짜로.
그만큼 함버거가 맛있었다는 거 아닐까?
너무 고소해. 안녕. 텐진 돌아다니다가 크리스마스 마켓이 있길래 왔어요. 우와, 예쁘다.
그니까.
저희 또 이 차 먹부림 야식을 하러 왔는데요. 되게 이렇게 줄을 서네요, 바깥에. 매운맛 몇 배 하지?
여덟 배.
레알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귀여워. 아. 음. 음. 그냥 떠먹으면 맛있어.
이것도 유명하다.
헐! 예뻐. 너무 식당에서 요거를 와사비 솔트 줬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사가려고요. 진짜 와사비 맛이 나.
이거 이거.
그래, 그거 하자. 저 이제 집 가요. 야무지게 놀고 집 가요. 너무 졸려요. 다리도 분질러지게 아파요. 다리 사망했음. 오늘 제가 유후인과 돈키호테에서 가져온 것들이에요. 이따 이거 깡도 해볼게요. 갈게요.
핑크색이면 귀엽겠다. 어, 핑크다. 따다단 따다단 따다단. <laughs>
아, 싫어, 싫어.
이 배 이거 뭐야?
내가 어떻게 구했는데.
아, 스티커 붙이는 건가?
귀엽죠? 꺄! 다니까 귀엽다. <laughs> 이거 유행 맞아요? 너가 진짜 개충격이야.
왜 그래, 크로미한테.
팩 착용감은 별로예요. 두꺼워요. 도화지를 올리고 있는 기분? 별로 별로.
질문 좀
하지만 귀여우니까. 눈 좀 오픈할게 그럼.
봐.
아, 얘 또 먹재요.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새벽 두 시야. 진심 또 먹어?
이거 봐, 괜찮잖아.
어, 괜찮네. 결국 나왔어요. 임종현이 편의점 가자고 그래서. 새벽 두 시 이십오 분에. 와!
뭐 먹을 거야?
드디어. 뭐 귀엽죠? 여기에 어묵을 담아줌. 손이 따뜻해.
좋겠네.
어. 잘 먹겠습니다. 음. 소 힘줄이거든요? 들어간. 내일 얼굴이 퉁퉁 부어있겠다.
이렇게 이틀차 영상 마칠게요. 하겠습니다.
가네.
일단 오늘 저의 아웃핏은 소라색 코트에 캉캉 스웨이드 스커트에 롱부츠. 체크아웃합니다. 아?
자기 일단 그거 시켜야지.
지금 비주얼. 어, 아니 방어, 구운 방어 먹었는데?
음, 그런 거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말찌르기가 뭘까요? 내가 진짜 육회 같지 않아?
말 육회?
어, 말 육회 아니 그냥 육회. 인큐브에 몬치치 많아요.
와, 얘 저기 진짜 귀엽다.
귀여워. 모자 안 벗긴 거 봐요. 이건 사야겠어.
두 개 사.
같은 종류인가? 어, 같은 종류가 아니야. 두 개 사야지.
얼굴 부었다.
나도 보았어. 귀여워. 헐. 자기가 이거 봐봐. 이거 뽑을 거거든요? 저는 얘 아니면 얘 아니면 얘 나왔을 좋겠어요. 얘 싫어요. 쿠로미가 귀여운데? 아! 하양이야. 불안해. 와, 내 제일 싫다는 나옴.
와,
누군데? 여기 일 층에 이런 피규어들 진짜 많거든요? 몬치치 퍼 있어요. 이거 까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긴 더 싸.
그러네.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나도 한 입. 진한 딸바 맛이에요. 그냥 진짜 생과일 갈은 맛. 저 공항 갑니다. 근데 택시 탈지 전철 탈지 모르겠어요.
불러 말어.
그니까 불러봐라. 봐봐, 십육이다. 자기야, 옮겨. 짐을 옮겼습니다. 저희 보안구역 들어왔고요. 밥 먹으려고요.
맛있겠다.
저 야키토리 시켰어요. 그리고 논알콜 맥주.
와, 야키토리 있을 줄 상상도 못했어.
아, 맛있다.
맛있는데?
응. 음.
만족해?